짱 다나아 병원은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두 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침대에서 뛰다가 넘어져서 이쪽이랑 이쪽이 다쳤어요.
아유, 피가 나네요. 먼저 소독 먼저 할게요.
네.
자, 조금 닦으면 조금 따끔, 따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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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지금 이 상처가 아물면 갈색 딱지가 생길 거예요. 그냥 저절로 떨어지게 둬야 돼요. 알았죠?
네.
그러면은 예쁜 새살이 솔솔 돋아날 거예요. 밴드까지 붙이면 끝! 자, 아, 이쁘다. 잘 참았다. 아까 보니까 좀 다리도 쩔뚝이는 것 같던데.
넘어지면서 같이 여기가 삐었어요.
좀 붓긴 했네. 발목 한번 움직여볼게요. 발목. 발목.
아파요.
아무래도 심상치 않은데 엑스레이 한번 찍어볼게요. 뼈에는 이상이 없어요. 아, 근육이 좀 놀란 것 같아요. 근육이. 붕대를 감아드릴 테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두면 덜 아플 거예요. 이렇게 이 다리 쓰면 안 돼요. 당분간.
네.
자.
선생님, 반대쪽 다리인데.
아이, 네. 아, 이거는 연습. 예쁘게 붕대 감으려고. 아이, 나도 알고 있었지. 응, 요렇게. 자, 됐고. 집에 가서 여기 찜질도 꼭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다리로 이렇게 뛰거나 그러면 안 돼요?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환자분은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배가 아파요. 설사도 계속하고 토도 계속하고.
혹시 뭐 먹었어요?
밥이랑 된장국이요.
밥이랑 된장국? 아유, 몸에 좋은 음식인데. 진찰 한번 해볼게요. 자, 진찰. 헉! 왜 뱃속에서 천둥번개가 치는데? 아, 이상하다. 혹시 밥이랑 된장국만 먹은 거 맞아요?
엄마 몰래 밤에 아이스크림도 조금만
아, 아이스크림. 정말 그게 다예요?
먹다 남은 치킨도 조금.
아, 치킨도 조금. 이 찬 음식이랑 기름진 음식을 같이 먹으면 배탈이 날 수가 있어요. 배탈이. 야, 이거 아무래도 주사를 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주사요?
응? 이거 하나.
다른 방법은 없어요?
아, 한 가지 있긴 하다.
그게 뭔데요?
아, 다 나을 때까지 참는 거?
네?
이 주사 한 방 맞고 끝 할래? 아니면 계속 아 하면서 참을래?
주사 맞을게요.
진짜 안 아프게 놔주게. 진짜 안 아프게. 자, 따끔. 자, 하나, 둘, 셋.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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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이거 배 아플 때는 요 약도 먹어야 돼요. 약도, 약도. 여기 물약까지. 자, 물약은 지금 먹어도 되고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감사해요, 선생님.
안녕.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장희 선생님.
어? 내 이름은 짱인데.
아, 눈이 잘 안 보여서요.
아, 그렇구나. 아, 지난번 차트 보니까 이거 지금 시력이 1.0인데 그새 나빠졌나? 자, 그러면 요 시력 먼저 재볼게요. 자, 여기 보이는 거 숫자 한번 읽어보세요. 자,
1이요? 8?
그럼 이번에 왼쪽.
9인가?
아니, 이거 시력이 지금 좀 상당히 나빠졌네요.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나빠졌죠? 핸드폰을 자주 해요? 어두운 곳에서 책 읽거나 핸드폰 하거나 이런 적 있어요?
네.
아이, 그러니까 이거 시력이 나빠졌죠. 자, 이거 써볼게요. 자.
잘 보여요. 진짜 잘 보여요. 엄청 잘 보여요.
제 이름 보여요?
짱이요.
지금 안경 써서 잠깐 이게 잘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 시력이 더 나빠지지 않으려면 이 TV 너무 가까이서 보면 안 되고, 핸드폰 너무 자주 해서도 안 되고, 이 어두운 곳에서 책 읽거나 혹은 뭐 핸드폰 하거나 이러면 절대 안 돼요.
네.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안경은 주시고요. 자, 6개월마다 한 번씩 검진 꼭 받아야 돼요. 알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오늘 아침부터 머리가 좀 아프다고 해서요.
그럼 체온 먼저 재볼게요. 체온. 체온 정상인데. 머리 말고 또 아픈 데 있어요?
목도 좀 아프고요. 콧물도 좀 흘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아 해볼까요? 아. 오, 깨끗한데. 그러면 이번에 자, 코 속도 좀 볼게요. 코 속. 아, 코도 깨끗한데? 또 아픈 데가 있어요, 혹시?
배도 아프고요. 귀도 아픈 것 같고. 아, 머리야.
아, 이렇게 아프면 아무래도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그 다음에 아이 일정 있나요?
오늘 학습지 선생님 오세요.
학습지 선생님. 아, 이제 알겠다. 병명을 알았습니다. 바로 학습지 꾀병! 학습지 꾀병.
학습지 꾀병이요?
제가 또 이 부분의 명이거든요. 아, 잠시만요. 자, 딱 맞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바로 왕주사. 자, 엉덩이, 엉덩이. 자, 자, 괜찮아. 따끔, 따끔, 따끔. 잠깐만. 하나, 둘, 셋. 자, 이제 어때요? 안 아프죠?
더 아파졌잖아요.
아직도 아파요? 아, 부족했구나. 한 번 더 맞자.
아니에요. 다 나았어요. 엄마, 학습지 선생님 오시기 전에 빨리 가요.
오늘도 이 짱 다나병에서 모든 환자들을 고쳐줬어. 응, 보람차. 오, 내 주사잖아. 어때? 아직도 아픈 친구들 있어? 그럼 이 짱이가 주사 놔줄게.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많이 눌러주세요.